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저소득층에게 추가로 지급하는 국민지원금 오늘부터 입금됩니다. 대상은 296만 명인데요. 현재 받고 있는 복지급여 계좌로 입금됩니다. 자, 보건복지부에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법정 차상위계층, 그리고 양육비를 지원하는 한부모 가족 한 사람당 10만 원을, 그러니까 4인 가족이면 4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1인당 10만 원 꼭 기억하셔서 우리 가족 수에 맞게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지원 대상을 보시면 기초생활보장수급자 234만 명, 그리고 법정 차상위계층 약 59만 명, 한부모 가족 아동 양육비를 받고 있는 한부모 가족 약 34만 명, 이렇게 해서 총 296만 명에게 지원합니다. 이번 추가 국민지원금은 기초생활보장의 생계급여, 주거급여, 그리고 아동 양육비를 받고 있는 기존 복지급여 계좌로 입금되고 한 사람당 10만원, 가구원 수에 따라서 가구 단위로 지급됩니다. 그러니까 개인 신청이 아니라 기존의 복지급여 계좌로 가구 단위 숫자로 지급된다. 3인 가구는 30만원, 4인 가구는 40만원, 1인 가구는 10만원, 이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아직까지 급여를 받고 있지 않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빨리 계좌를 확인하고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빨리 9월 15일까지는 지급해 주겠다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듯이 상생국민지원금 소득 하위 88%까지 지원해 주는데 이것과 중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상생국민지원금 25만 원을 받고 추가로 10만 원을 더 받습니다. 상생국민지원금은 아직까지 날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8월 30일부터 지급할 수 있다라고 예측하는 일부 유튜브도 있지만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현재 방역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언제 지급할지 날짜를 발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내용도 나중에 확인이 되면 상생국민지원금의 추가 국민지원금 총 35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 그 중에 추가 국민지원금 10만 원이 먼저 입금된다 보시면 됩니다. 3인 가구라면 상생국민지원금 75만 원에 추가 국민지원금 30만 원을 얹어서 105만 원이 되는 것이고요. 4인 가구는 140만 원을 받습니다. 자, 여기 저소득층 추가 국민지원금 지급됩니다. 이렇게 포스트까지 나왔는데요. 여기에 보시듯이 별도 신청 없이 일괄 지급하는 기초생활보장급여 중에서 생계급여, 주거급여는 신청하지 않아도 바로 입금됩니다. 차상위 장애인 연금을 받는 분, 차상위 장애수당이나 아동수당을 받는 분, 아동양육비 지원 한부모 가족, 이런 분들은 이미 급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계좌를 등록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문제는 이분들입니다. 기초생활보장에서 의료급여나 교육급여를 받으시는 분, 이분들은 계좌 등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반드시 신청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전화나 문자가 왔을 텐데요. 아직까지 내가 여기 대상자인데도 연락이 안 왔다 한다면 먼저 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 신청하셔야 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차상위 자활, 차상위계층 확인 대상자, 이런 분들도 현재 주민센터에 계좌를 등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반드시 신청하셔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내 통장에 얼마만큼 돈이 입금되었는지 확인해 보시고 입금되지 않았다, 바로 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 계좌번호를 등록해 주시고 신청해 주셔야 최대한 9월 15일까지는 받을 수 있고요. 늦는다 하더라도 9월까지 지급해 준다고 하니까요. 아직까지 문자 오지 않았다, 전화 오지 않았다, 반드시 신청하셔야 됩니다. 보건복지부 상담센터에서도 문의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빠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소득층 추가 국민지원금 오늘부터 지급 시작된다. 이미 새벽에 입금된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입금되지 않았다면 반드시 확인하시고 저소득층 추가 국민지원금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